네, 이 숙주인간이라는 단어를 갖고 한번 재밌게 다양하게 한번 써볼까 하는데요. 지금 저희가 썼던 숙주인간에서는 어, 기울기가 그대 그닥 없어요. 근데 한번 기울기를 줘서 한번 써볼게요. 음, 자, 가로가 여기는 수평이잖아요. 살짝 사십오 도 정도? 네, 숙이고 여기도 기울기가 이렇게 한 이 정도 잡으시면 돼요. 여기가 가로, 여기가 세로 정도, 그럼 세로도 이 정도 잡고 가로, 세로. 자, 느낌이 어때요? 많이 다르죠? 주, 주. 조금 얘는 그대로 내려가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인. 똑같은데 지금 기울기를 줬다는 거. 위에 있는 숙주인간과 얘는 기울기를 줘서 좀 다르게 표현한 거. 같은 글자라고 하더라도 기울기만 달리했을 때 느낌이 달라져요. 네, 그리고 한번 음, 옆에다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지금은 숙주인간 일렬로 했는데 어, 약간 가운데를 모아지는 형태로 이렇게 숙주인간을 한번 넣어볼게요. 요 가운데가 모아줘야 되니까 잘 보시면 제가 지금 요 이상 넘어가지 않아요. 넘어가 버리면 다음 글자에서 이 빈 공간이 짠짠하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지금 들어갔고 주, 주는 살짝 우리 바람개비처럼 약간 어긋나게 너무 똑바로 안 하고 지금 그렇게 해봤어요. 숙주인 여기도 좀 짠짠하게 붙게 인, 그 다음에 간은 살짝 아래로 내려가면서 치고 올라가고 간. 네, 또 느낌이 또 다르죠. 같은 글자가 지금 거의 같아요. 글자의 모양은 같은데 구도를 또 달리해서 다른 느낌을 줘봤고요. 저희 곡선체 배웠죠. 할 수 있는 걸 한번 다 해보는 거예요. 네. 수, 주. 자, 약간 여기도 굵기를 좀 강약을 주시는 게 좋아요. 인, 간.
숙을 좀 크게 하고 좀 얇은 글씨 지금 들어가고 또 이렇게 곡선체 저희 배운 걸로도 해보고 아니면 저희 배운 게 니은만 한번 다시 해볼까요? 숙주인간을 음, 지금 니, 니은을 이런 쪽으로 해봤는데 약간 느낌을 다르게 똑같죠? 동그라미를 한번 해볼까요? 숙주. 음. 자, 제가 보여드리려는 게 자, 여기서 니은을 다 했는데 앞으로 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인, 간. 뭐 여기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되고 그거는 한번 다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다 해볼까요? 짠, 다 빼서. 네, 또 느낌이 다르죠? 자, 같은 구도인데 니은 하나, 점 하나 찍었는데 다른 느낌으로 지금 표현이 돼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